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이 무엇인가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힘이요, 우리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꾸는 놀라운 은혜요, 무엇보다도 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응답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힘쓰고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안 될 것 같아도 할 수 없는 것 같아도 주님만 바라보고 철저하게 엎드려 부르짖을 때에, 주님을 의지할 때에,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능력이 됩니다. 또 우리의 삶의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도 믿음의 사람들을 찾아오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한 믿음일지라도 주님 앞에 주여 믿습니다. 주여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여전히 회당장 집에 갑니다. 그리고 의심하고 조롱하고 손깍지지 않은 자들을 다 물리치시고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3명만 데리고 이제 야이로의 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십니다. 따라해볼까요? 달리다쿰, 달리다쿰. 달리다가 소녀야 합니다. 쿰이 일어나라라는 명령어죠. 소녀야 일어나라 한마디에 아이가 벌떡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주변 지식으로는 어찌할 수 없을지라도 능치 못함이 없으신 주님 말씀 한마디에 그 믿음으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요, 시편의 기자의 고백처럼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시니 내가 감사하리이다. 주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내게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여 놀라운 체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처럼 고난은요, 유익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내게는 지금 고통이고 내게는 지금 슬픔이고 아픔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고난 넘어 계시는 놀라운 축복을 예비하신 하나님, 지금 당장에는 장맛비가 쏟아지고 먹구름이 몰려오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그 안개를 걷어주시면 찬란히 빛나는 때에 찬란히 빛나는 빛으로 우리를 비춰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예수님이 살리신 사건은 우리가 몇 주 전에도 말씀을 보았지요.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이지요. 여러분, 나인성이라는 것은 이방 동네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과부입니다. 어느 누구도 관심 갖지 않은 자입니다. 그런데 그 과부에게는 남편도 죽고 비록 이방 여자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에게는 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은 청년입니다. 전도가 유망합니다. 아들을 바라보고 평생을 믿음으로 살아갔던 이 나인성의 과부에게 그만 청천벽력이죠. 아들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죽어서 이제는 장례를 치르는 행렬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길을 가시다가 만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7장 11절로 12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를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아멘. 왜 예수님께서 그 많은 시간, 그 많은 사람, 그 많은 장소에 불구하고 그 타이밍에 나인성에서 과부의 아들이 죽어서 장례인열이 지나갈 때에 예수님이 지나가셨을까요? 모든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때 원하는 장소에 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륜 가운데, 섭리 가운데에 내가 가장 힘들 때, 내가 어찌할 수 없을 때 바로 소망 되신 주님께서 불현듯 다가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나인생의 과부는 어느 누구의 그런 위로도 위로가 될 수가 없죠. 왜요? 이미 죽어서 주검이 되고 이제 관짝에 들어가 이제 장례행렬을 치르고 있는, 이 장사를 치르고 있는 그 가정에 어떤 위로가 위로가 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나인생의 과부를 만나십니다. 위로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관에 손을 얹으시고 낫게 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그 나인생의 과부의 아들 청년이 관에서 벌떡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심스러우시죠? 내가 눈으로 보지 않아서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지요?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야이로의 딸과 같은, 나인생의 과부의 아들과 같은 놀라운 기적은 여전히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진짜 장사 치는 데 가서 내가 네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님으로 일어나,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적이 아무 때나 아무 장소에서나 그냥 덜컥덜컥 일어나 봐요. 그러면 질서가 다 어그러지지 않겠어요? 사람들이 그 사람을 갖다 예수님보다 더 높이 여기지 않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제한적이지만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지만 그 믿음 하나 보시고 우리에게 천국을 소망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영생의 소망을 갖는 참된 믿음의 능력 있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를 믿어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은 그것이 가장 놀라운 기적이요, 나는 죽을 수밖에 없고 저 지옥 불 가운데 떨어져 영원히 벌받아야 할 자인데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영생함을 얻게 하시고 이 땅에서 잠시 잠깐의 삶이지만 영원한 나라에서 왕노릇하리라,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누리리라, 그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오늘 본문에 기가 막힌 일이죠. 정말로 어느 누가 봐도 말로 이해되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만 것이지요. 바로 예수님의 가장 친한 자였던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앞에 17절을 보면은요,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이제 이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베다니에 가기 전에 먼저 다른 곳에 들려서 또 다른 일을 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처럼 하루 24시간을 쪼개고 쪼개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말씀을 전하시고 치유하시고 능력을 나타내시는 가운데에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의 개념을 기억하십시오. 먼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아직 죽기 전이었습니다. 경각에 달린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딸을 향하여 나아가다가 그만 덜컥 죽어버린 것입니다. 순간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즉시로다가 살려내시죠. 두 번째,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미 죽어서 장례를 치르는 과정 중에 있었습니다. 나흘은 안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소망이 있을지도 몰라요. 왜요? 우리가 보통 과학적으로도 우리가 알듯이 이제 안치실에 들어가면 하루 정도는 꼭 영안실에서 지켜봅니다. 뭔 일이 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하루 24시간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입관을 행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지요. 여러분, 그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혹여라도 살아갈 수 있으니까, 좀 살 수 있으니까 예수님이 거기다가 뭐 좀 얹어서 기적이 나타난 거 아니냐 의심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아예 확실하게 죽어서 냄새가 나고 있는 이미 무덤에, 그 무덤은 우리식으로 말하는 매장이 아니죠. 벽돌 안에 이제 큰 벽 안에 그런 돌무덤 안에 갇혀서 미라가 된 상태입니다. 돌무덤이죠. 엄청 크더라고요. 돌무덤에 그냥 꽝 하고 봉인해버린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 무덤을 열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나흘이 지났다고 했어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그 나사로의 죽음 앞에 예수님께서 나아가십니다. 그러면서 믿음 없어 하는 이 마르다에게 오늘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지요. 우리 본문 25절 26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는 거예요. 오늘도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게 다가오셔서 죽음의 문제와 같은 세상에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 앞에서 자포자기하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주님 다가오셔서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는 거예요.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정말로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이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오늘 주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마르다와 마리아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 그들의 믿음의 행동을 요구합니다.
이제 너가 믿는다면 믿음의 행동을 하라는 것입니다. 39절 상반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라는 거예요. 이미 죽어서 봉인된 그 돌무덤에 돌을 옮기라라는 것입니다. 왜요? 나사로 나올 거니까. 이미 죽어서 미라대로 냄새나는 오라버니 나사로가 살아서 나올 거니까 그 돌을 옮겨 놓으라는 것입니다. 그 돌을 옮길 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벌벌벌 떨면서 우리 오라버니가 4일 전에 죽었는데 이미 냄새나고 이제는 다 시체인데 썩어가고 있는데 이 돌무덤을 어떻게 옮기는가? 옮긴다고 한들 살아나겠는가 하는 의심이 없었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네가 믿는다면 돌을 옮기라. 믿음으로 옮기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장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 같고 응답이 되지 않은 것 같을지라도 믿음으로 엎드릴 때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로 43절로 44절 다 같이요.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단 한마디예요. 이제 마르다와 마리아가 믿음으로 돌을 옮겨 놓을 때에 그 돌무덤 앞에서 예수님은 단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나사로야 나오라. 오늘도 우리가 의심의 무덤에 갇혀있는 우리를 믿음으로 돌무덤을 옮긴 후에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오너라 말씀할 때에 의심의 안개는 구름은 걷히고 우리가 소망으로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믿는다면 믿음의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그 예배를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시고 기도를 들으셔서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것들로 응답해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뭐예요? 믿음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란 말이 있지요. 믿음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믿는다면 그 믿음의 행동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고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시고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러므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 주님 뜻 가운데 여전히 가장 좋은 것을 들어 응답해 줄 것을 믿으며 행동하며 주 앞에 영광 돌릴 때에 오늘도 나의 믿음을 보시고 놀랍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생명을 얻게 되는, 축복을 얻게 되는, 기적을 얻게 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수많은 절망과 좌절 가운데에 안 되어지는 문제 가운데에 사로잡혀서 허덕이는 인생들 가운데에 우리 주님 찾아오셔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사건으로, 또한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으로, 무엇보다도 참으로 죽은 지 나흘이나 넘어서 이제는 소망이 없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 서셨어도 여전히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또한 그 믿음대로 행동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놀라우신 은혜 주님을 믿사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저 안에 기뻐 노래모로 마음의 평강이 잔잔하네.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만세전에 부르시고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우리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인쳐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갈 때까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돌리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도록 은혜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 앞에 믿음으로 나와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예배할 때에 우리 하나님 기뻐 연락하여 주시고 참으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되 오늘도 주님 참으로 죽어서 소망이 없는 가정들을 우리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하여 주심으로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 주시고 나인생의 과부의 아들을 살려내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사로를 죽은 지 나흘이 넘은 나사로를 살려내시는 기적을 통하여서 오늘도 내 인생의 죽음과 같은 절망스러운 때론 좌절스러운 모든 문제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믿음의 행동을 보이게 하시고 주님 앞에 결단하게 하시고 주 앞에 예배하는 삶으로 주 앞에 섬기는 삶으로 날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특별히 또 주님 앞에 나와 그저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영혼들이 주 앞에 등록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한인수 안수 집사님, 박영래 권사님, 주님께서 복된 발걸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귀한 교회에 나오게 하시고 참으로 평생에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노라 결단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지금까지 인생이 어떠했든 간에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거하는 복된 가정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주님 앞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구별하여 11조로 또한 모든 것에 하나님 감사하여 이 모양 저 모양 하나님이 들어응답하여 주실 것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감사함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또한 특별히 대신방 중에 가정가정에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감사하여 주 앞에 봉헌하는 손길들 위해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가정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참으로 필요한 것들을 넘치도록 충만케 하여 주시는 복된 은혜가 풍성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한 주간에 나라가 안팎이 어지럽습니다. 혼란합니다. 너무나도 분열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귀한 지도자들을 하나님이 귀하게 세워주실 뿐만 아니라 나라가 바르게 세워지게 하시고 전국이 참으로 모두 다 안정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들으시고 이 나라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 주심을 믿사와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지난주에서 오늘도 우리 이렇게 등록하신 가정이 있습니다. 부부이신 것 같습니다. 우리 한인수 안수집사님과 박영래 권사님 어디 계신가요? 예, 잠깐 자리에 일어나시다가 예, <laughs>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자리하시고요. 예, 이렇게 귀한 가정도 등록하셨습니다. 특별히 또 대화동에서 오셨네요. 예, 대화교회도 있고 여러 교회도 있는데 예, 우리 교회를 이렇게 나오시고 항상 예배 드리시고 식사도 가시고, 제가 볼 때 밥이 맛있어서 아마 그게 한 8할 9할은 되지 않을까. 우리 여전도의 밥 당번 잘하고 계십니다. 네, 기가 막히게 네, 맛있게 하셔서 더 많은 분들 등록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귀한 가정 등록하였습니다. 감사하고요. 주보 광고 나누겠습니다. 꼭 함께 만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을 원하시거나 또한 참여하신 분들은 꼭 저를 받아주시고요. 다음 주일 11시에 온 가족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매 다섯째 주일은 교육부서 통합하여 11시에 모두 예배 드립니다. 참고하시고요. 학습 세례 입교 대상자들, 이번에 학습을 받으실 분들, 세례 받아야 되실 분들, 입교해야 되실 분들은 꼭 이번 주간에 신청하시고 교육과 문답을 이수하여 주시길 바라고요. 가정별 대신방 의뢰 가운데 계속 진행 중입니다. 모두 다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바자회 광고 한번 보여줄까요? 네, 우리 바자회 잘 보신 대로 4월 20일 부활주일 오전 예배 마친 후에 점심부터 티켓을 발매합니다. 네, 그날은 여러분 이제 바자회니까 여러분 많은 지갑이 열리셔가지고 네, 식사부터 또 이렇게 물건들 다 구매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협력해 주시되 특별히 요청하는 것은 교회 마당에 이제 이런 미리 세팅을 해야 되는 관계로 주차는 가급적 이 자유로 마트랄지 교회 인근에 주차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물품은 오늘부터 4월 6일까지 받습니다. 여러분 꼭 기한을 엄수하셔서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새것 같은 중고. 그래서 여러분 당근에 대하겠다 하신 분들 교회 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많은 좋은 물품들 바자회를 통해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바라고요. 청년부에서 이렇게 주관하는데 물품 분류 가격 측정으로 인해서 4월 6일까지 물품을 받는다고 합니다. 협력해 주시고 특별히 기도해 주실 것은 무사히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좋은 날씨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품 장소는 지하 유초동부실 방으로 자유롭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 11시, 12시 45분 구역장 모임, 예배 후에 오후 예배 후에 임직자 리더 훈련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는 정기당회가 있습니다. 각 부서 보고서를 준비하시고요. 담임 목사 동정 참고하시고 오늘도 예배를 마치시고 점심식사 함께 성도 교제를 할 때 귀한 식탁의 교제 나눌 때 늘 수고하신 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다른 거 없으시면 다 같이 일어나셔서 주기도 성안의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그 죄 다 용서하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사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 주시고 또한 나인생의 과부의 아들을 살려내시고 죽은 지 나흘이 넘어서 냄새나고 전혀 살 소망이 없는 나사로에게도 우리 예수님 말씀 한마디로 살려내 주실 뿐만 아니라 오늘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도 특별히 우리 한인수 집사님, 박연호 권사님 믿음으로 귀한 교회에 등록하여 함께 신앙생활하는 가정들 위해 우리 모두들 위해 이제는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